오케이. Very nice. 자, 저건 어떻게 되나? AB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죠? AB가 대충 여기 있고 여기 더 치면 이 기울기를 생각해보자. 기울기가 1보다 작지 지금 이 안에서는. 여기서는 이 기울기가 1보다 크잖아. 이게 최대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 놀면
평행하게 하지 않아.
평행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이렇게 1. 응?
롤의 좀 평균값 좀.
그래서 b-a분의 2의 b승 빼기 2의 a승이 1보다 같을 수도 있단 말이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가면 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거짓이네, 그지? 하지만 이렇게 기울기가 이건 항상 증가하기 때문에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는 어때? 점점 기울기가 커지죠. 그러니까 B가 A보다 크다면 기울기는 점점 커진다. 이거 1이 있어가지고
0, 마이너스 1.
아, 상관없구나. 요거는 a, 2의 a승 마이너스 1이고 b가 여기 있다면 b, 이렇게 나와 안 나와? 그럼 요 기울기는 요거보다 작다. 양변에 ab 곱하면 여기서 차면 되겠네.